뭐 인도네시아에서 사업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오늘 뭐 비행기표 구입을 했는데 20일 날 들어갑니다. 1월 20일 날, 1월 20일 날 들어가서 들어간 게 계획이 잡혔고요.
아,
완전히 지금 저 뭐 애터미 사업 열심히 하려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오늘 서울 갔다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 내가 뭐 문구 하나 본 거 중에서 그 뭐 문구 하나에서 뭐 사건을 일으키지 말아라 뭐 그런 뭐 한 거 있고, 오늘은 내가 이제 한 가지 조금 아까 그 우리 저기 부천의 우정희 사장님 뵀는데요. 아까 내가 저 뭐 전달한 적도 있는데 오늘 뭐 하여튼 좀 기분 좋은 날이에요. 오늘 제가 오늘 낮에 병원에 갔는데 먼저 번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저기 내가 한 헤모힘을 한 열흘 정도 먹고 병원을 가서 당 치수가 내려가니까 의사가 뭘 먹어서 그렇게 당이 좋아졌습니까? 라고 얘기해서 내가 뭐 애터미의 헤모힘이라는 걸 먹어서 당이 좋아졌습니다. 그랬더니 한번 실험 대상이라고 한 달 먹고 와서 한번 재보자고 얘기를 해서 그 당시에 열을 먹고 갔는데 지가 당약을 먹고 와도 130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늘은 당약도 안 먹고 병원에 이제 약도 탈 겸해서 가니까 당약도 안 먹었어요. 오늘은 안 먹고 갔는데 밥 먹고 한 2시간, 1시간 50분, 2시간 있다가 가니까 114 나오더라고. 114. 그러니까 당이 뭐 굉장히 그 한 달 가까이 먹고 좋아져가지고 의사가 이제 뭐 약 중단하셔도 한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달만 중단할까요? 그랬더니 뭐 한 달 중단하시지 말고 한 3, 4개월 한번 사장님 드시는 거 드시고 한번 그때서 체크해서 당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더라고요. 뭐 말로만 들은 헤모힘 뭐 해서 얘기하는데 병원에서 뭐 이렇게 다 체크해가지고 그런 게 기분 좋고, 요새 우리 최정길 사장님도 오시고 김대겸 사장님도 이렇게 계시고 우리 있는데 조금 한번 만나서 단합대회로도 한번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싶고요. 그래서 이 지갑 우리 같이 하는 분들 중에서는 조금 고참인데 한번 조만간 요번 주 안에 한번 같이 키르기스탄에서도 오셨는데 한번 만나서 뭐 수원도 괜찮고 서울도 괜찮고 저는 뭐 아무 데서나 오래 갈 모양이니까 한번 장소 한번 해가지고 식사라도 자리 한번 마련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아까 낮에 이재영 사장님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그때 한 달 전에 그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당이 너무 좋아졌다고 깜짝 놀라시면서 뭘 드시는데 이렇게 당이 좋아졌냐. 그래서 이재영 사장님이 헤모힘을 먹어서 당이 좋아진 것 같다. 그것밖에 먹은 게 없다. 그랬더니 그 의사가 그러면 한 달 동안 더 먹어봐라. 실험 대상이다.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한 달을 꼬박 하루에 2포씩 잘 드시고 지금 오늘 가셨는데 당이 지난번에 체크했을 때보다 더 좋아지셔가지고 너무 기쁜 소식이고, 그리고 그래서 그 의사가 당이 너무 좋아지셨으니까 당뇨약을 안 드셔도 되겠다고 하면서 처방을 안 해주셨대요. 네, 그런 기쁜 소식을 들으니까 아, 너무 그거를 체험하셨다는 것 자체가 저는 많이 들었잖아요. 이런 거 뭐도 좋아졌다, 뭐도 좋았다 이런 거를 많이 들었는데 우리 이정 사장님이 직접 체험을 하셔서 신나서 저한테 전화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기뻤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오늘 뭐 이제 정말 좋았던 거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김대겸 사장님 파트너분 중에 금석규 사장님이 계시잖아요. 그 금석규 사장님네 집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가게 됐어요. 그래서 금석규 사장님이랑 사모님이랑 뵙고 차도 마시고 얘기도 하고 그러고 나왔는데 이 금석규 사장님 사모님이 다니는 미용실 그 사장님이 애터미를 막 거기 놓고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거기서도 몇 번 사오고 그러셨나 봐요. 그러면서 제가 아, 그럼 앞으로는 거기서 사지 마시고 금석규 사장님이 여기 회원가입을 하셨으니까 그냥 여기서 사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금석규 사장님이 이 국장님이 예전에 건강보험공단 심사평가원이라는 공기업에 다니셨다. 아유, 그 좋은 데를 그만두고 왜 애터미를 하고 있는지 모른다. 이렇게 금 사장님이 사모님한테 안내를 그러니까 저를 이제 소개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를 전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지난번에 뭐 안인수 사장님 만났을 때도 아니 왜 그 좋은 직장 그만두고 애터미 하냐. 어디 갈 때마다 왜 그런 좋은 직장 그만두고 애터미 하냐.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니 애터미가 훨씬 좋은데 공무원보다 변호사보다 의사보다 심지어는 대통령보다 애터미가 좋은 직업인데 모르고 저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정말 답답한 마음이 막 들었어요. 거기에다 대고 한 시간씩 붙잡고 얘기를 할 수 없는 노릇이고. 근데 그날은 금석규 사장님 그 집에 간 그날은 금석규 사장님이 저한테 딱 그 얘기를 하니까 금석규 사장님 사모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아유, 애터미가 돈 더 잘 버는데 뭐 애터미 돈 더 잘 버는데 뭐하러 거기 회사 다녀. 애터미 하면 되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모님은 애터미 하는 그 미용실에 가서 애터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으시고 또 애터미 화장품도 좀 써보시고 이랬기 때문에 애터미에 대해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딱 그 얘기를 하니까 저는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애터미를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너무 기분 좋았었습니다. 네, 그러면 또 발표하실 분. 네.
예, 이제는 제 순서가 없네요. 전부 다 사라지시고 저밖에 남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는 오늘 아침에 굿모닝 했고
저기 마이크 가까이
다른 거는 예,
이렇게, 요렇게.
다른 거는 뭐 기억나지도 않고요. 특별한 것보다는 마지막에 그 음식 만드는 코너 있잖아요.
네.
예, 그 코너에 정말 햄과 밥과 김으로 싸서 이렇게 먹으면 그거 나름대로 굉장히 좀 맛있을 것도 같고 흥미로울 것도 같더라고요. 그래서 야, 나도 저거 한번 만들어 먹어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런 방송이 참 다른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자극적이고 또 어떤 충동을 일으키고 아주 좋은 그런 프로그램 아니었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대겸 사장님 애터미 먹방에 되게 관심이 많으셨네요.
<laughs>
네, 또 다른 시각입니다. 오늘 아침에 그 먹방한 두 분이 엄마와 딸이에요. 엄마와 딸. 그 엄마는 지금 로얄 마스터고 딸은 지금 국장이거든요. 샤론 로즈 마스터인데요. 그 국장인 그 한수민 국장이 지금 24살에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해외 유학까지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영어를 진짜 기똥차게 잘해요. 그래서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막 엄청 오래 스테이하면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영어까지 잘하는 그렇게 유학파인 그 아이를, 딸을 애터미 하자고 몇 년, 5년을 쫓아다녔다고 하더라고요. 예, 애터미 하자고. 그만큼 진짜 애터미라는 직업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그냥 다른 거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단지 돈 벌 요령이면. 예를 들면은 나는 슈바이처 같은 뭐 의사가 돼서 봉사를 하고 뭐 노벨상도 받고 이런 큰 꿈을 갖고 있는 아이를 단지 돈 잘 벌고 좋은 직업이라 편한 직업이라고 해서 애터미로 끌어들여서는 안 되겠지만 이 아이가 그냥 특별하게 뭐 하고 싶은 꿈이 없이 그냥 돈 벌기 위한 직장을 선택한다면 애터미보다 좋은 거는 없다는 거죠. 과정도 마찬가지고 그 결과물도 마찬가지고요. 그걸 알아보시는 분들은 자녀분들을 다 애터미를 시키고 싶어서 이렇게 5년 동안 쫓아다닌다고 합니다. 저도 사실은 5년 정도 2011년에 애터미를 처음 알았고 2016년에 애터미를 시작했으니까 거의 5년을 단순 소비자로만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사장님들이 다 알아보셨다면은 자녀분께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도 비전을 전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최정길 사장님, 아이고, 음소거가 돼 있으신지 모르시나 보다. 최정길 사장님 음소거 돼 있는데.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지금 대중교통 아닌데 어떻게?
그러시구나, 그러시구나. 네, 그럼 우정희 사장님.
네.
네.
네, 네.
네, 제가 오늘 애터미 오늘 신제품 또 나온 거 있잖아요. 핸드크림. 그냥 그게 꼭 필요했었거든요. 요즘에 계속 이렇게 나갔다 들어오거나 아니면 어디 공공장소에서도 손을 많이 닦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굉장히 손이 건조하고 그냥 말리고 그렇게 하니까 어떤 때는 거칠거칠하고 따갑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정말 때마침 대용량으로 다 이렇게 눌러서 쓸 수 있는 핸드크림 아주 촉촉하고 보니까 끈적거리지도 않고 촉촉하고 보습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도 괜찮고 밸런스 수분까지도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핸드크림이 나왔다고 이제 신제품이 나올 거라고 이렇게 해서 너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근데 거기에 그냥 히알루론산 그런 것도 들어있고 그 사라쉬 예전에는 우리 그 몸에 바르는 바디 거기 바디로션에는 그 좀 약간 진한 거는 냄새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사라슈시 비타민 버터 그런 게 들어있어가지고 인도산이래요. 그렇게 들어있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고 좋은 그런 잘 퍼지고 좋다 그래서 그거 나오면 바로 사서 진짜 집에다 놓고 가게도 하나 놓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또 보니까 저기 애터미 차이나에서 중국 그 지식경제 거기에서 또 상도 받고 그런 걸 보니까 애터미가 점점점 커지고 있는데 우리가 점점점 빨리 그냥 열심히 부지런히 뛰어야 하는데 애터미 회사에서 막 뛰는 것만큼 우리는 못 쫓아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자꾸만 들어갖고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예, 여기까지예요.
네.
아이고, 우정희 사장님께서 못 쫓아가고 있는 생각이 들면은 <laughs> 누가 열심히 하는 걸까요? 진짜 우정희 사장님만큼 열심히 하는 사람은 드문데 충분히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네, 우정희 사장님까지 발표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아까도 어느 분께서 네, 뭐 성함을 말씀할 수도 있는데 별일은 아닌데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성함 말씀 안 하고 말씀드리지만 어떤 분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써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젊은 파트너분인데. 근데 사실 애터미 안에서 효율성을 따지면 애터미 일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효율을 따지다 보니까 움직이는 시간보다 생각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지거든요. 게다가 애터미는 인생 같아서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좋은 파트너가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기대했던 곳에서는 정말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퍼센테이지적으로 따지면은 거의 80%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내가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오늘 뭐 한수민 국장 집처럼 5년이고 막 이렇게 꾸준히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내가 너무 효율성을 따지기보다는 그냥 나의 행동, 나의 1분 1초라도 애터미를 하는 시간, 행동으로 옮기는 시간에 시간을 투자해야겠다. 그거 하나만 가지고 움직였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애터미 사업을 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너무 효율적으로 움직이려고 하지 마라. 애터미에서는 어차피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냥 약간 생각하지 않고 바보 이반처럼, 바보 이반 이야기 아시죠? 바보 이반처럼 그냥 우직하게 하시는 게 애터미 시간을 쓰는 게 가장 효과적으로 애터미 사업을 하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최대한 많은 분께 애터미를 전달해야 그분 뒤에 있는 250명을 조금이라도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오늘 아침에 정말 사실은 제가 키르기스탄도 그 어떤 기대도 하지 않고 갔어요. 그 어떤 기대도. 근데 이제 파트너분이 한번 갔다 왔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파트너님을 위해서 제가 간 거지, 키르기스탄 자체에 기대를 갖고 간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키르기스탄 가서 최정길 사장님도 만났죠. 최정길 사장님 하위에서 또 관심자도 만났죠. 그리고 키르기스탄 안에서도 진짜 그 당시 가입할 당시에는 본인 나는 가입하기 싫다고, 가입 안 하고 그냥 쓸 수 있게만 도와달라고, 가입하는 건 절대 싫다고, 안 하면 안 되냐고 정말 계속 몇 번이나 거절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아, 이거는 그냥 온라인 쇼핑몰이니까 가입해도 되는 거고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러면서 되게 오랜 시간 설득에 설득에 설득 끝에 겨우 억지로 가입을 시켰던 여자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절대 사업을 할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 사업 얘기를 제가 꺼내지도 않았어요. 사실은 죄송한 말이지만. 근데 제품은 너무 좋으니까 구매는 꾸준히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이제 구매를 도와주신 분은 그냥 제품 구매만 도와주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와주시는 분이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했어요. 그분도 되게 적극적으로 막 하시는 분, 사업 얘기를 하시는 분이 아니고 그냥 슬쩍 하신 것 같아요. 애터미는 온라인 쇼핑몰이고 이런 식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이용해서 구매하게끔 하면은 자동으로 포인트가 쌓여서 수당으로 발생되고 이게 3대까지 상속도 되고 연금성 소득도 된다. 요 정도로만 딱 말씀을 하셨나 봐요. 근데 갑자기 아침에 저한테 연락 와가지고 애터미 스스로 구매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맙다. 루다 씨 만나가지고 잘 구매했고 이제는 어떻게 구매하는지 알겠다. 그리고 나는 애터미 사업을 해야겠다. 어떻게 하면 애터미 사업을 할 수 있냐. 애터미 사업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다오 하고 연락이 온 거예요. 제가 절대 사업 안 할 것 같은 분이. 왜 그분이 사업 안 할 것 같았냐면은 일단 그분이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로워요. 경제적으로 좀 여유롭고, 그리고 아기가 셋이 있는데 막내가 지금 돌도 안 됐어요. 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사업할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사업을 하고 싶다고 저한테 아침에 연락이 와가지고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VOD도 보여주고 조금 설명도 해주고 그랬더니 너무너무 고맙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애터미가 오늘 다시 한번 느낀 거지만 진짜 눈 봉사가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뇌는 좀 땅에 깊숙한 곳에 묻어둬야겠다. 그게 도움이 되겠다. 내 생각으로, 내 판단으로 내가 보고 왔다 갔다 판단하다 보면 오히려 내 사업이 더 늦어질 수도 있겠다. 사업 안 한다고 판단해서 얘기 안 하면은 또 그렇고, 사업을 한다고 생각해서 내가 시간을 또 너무 많이 허비해 버렸는데 또 사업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정말 눈 봉사가 되어야 되고, 내가 교만한 내 작은 뇌로 너무 교만을 떨어서 그러면 더 안 되니까 좀 묻어둬야 되겠다. 땅속에, 저 산속에 <laughs> 뇌를 좀 묻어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너무 깊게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하면 효과적일지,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완벽하게 애터미 사업을 할지 고민하기보다는 그냥 무대뽀로, 네, 우리 이재영 사장님처럼, <laughs> 이재영 사장님 그 해병대 정신 이렇게처럼 무대뽀로 밀어붙이시면서 최대한 많은 분께 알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국장님, 제가 한 가지 지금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제가 이제 작년부터 중국에 그 관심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중국 그 여기에서 중국 분을 가입을 시켰어요. 중국에 있는 분을 한국에서.
네. 네.
그랬는데 이제 거기 중국의 심양에 사는 사람은 관심이 있고 여기 사는 신우는 올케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다 가입이 돼 있는 분인데.
네.
그래서 막 알아보고 그래서 다 이거를 보내줬거든요. 가입하면서 어떻게 뭐 경서상이 되는 거 이런 것까지 자세하게 알려줬는데 다시 또 관심이 또 없어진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다고 이렇게 또 문자가 왔어요. 왜냐하면 경소상을 해야 되면은 뭐 가서 신고하고 이런 거 중국 사람들 힘들어할 것 같다고. 자기 남편이 중국 사람이고 무역을 하는 사람이에요. 이 아내는 한국 사람인데 저 중국어를 배워가지고 같이 하다가 거기서 결혼해서 거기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을 전화 통화로 해가지고 한국에서 가입을 시켜놨는데 관심이 있어서 계속 이렇게 위챗으로다가 통해서 하고 있었는데 또 이게 이 신우 올케가 이쪽에 있는 올케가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지금 이렇게 깔아져 있는 상태인데 위챗으로다가 그냥 어떻게 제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게 있을까 싶어서요. 그냥 뭐 회장님 강의를 보내줘도 들을 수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해서 그냥 놔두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 중국에서 유튜브를 보려면 VPN, 그러니까 VPN이라는 그거를 깔아야 돼요, 앱을. VPN 앱을 깔지 않으면은 유튜브 자체를 볼 수가 없어요, 중국에서는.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그분이 한국 분이세요? 아니, 한국말 하시는 분이세요? 중국에 계신 분이?
네.
그럴 경우에는 그냥 일단은 사장님이 만나가지고 이렇게 액션 5 하듯이 그냥 짧은 글귀로 뭐 애터미는 이렇게 해서 연금술 소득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냥 짧게 짧게 계속 보내주세요. 매일매일. 너무 매일
유튜브 저기 위챗으로?
네, 위챗으로.
위챗이 돼 있어요.
네, 위챗으로 유튜브를 근데 VPN 대부분 한국 분들은 VPN 깔려 있어요. 웬만하면은 다 깔려 있어요. 그래서 그냥 유튜브 보내주셔도 되고, 그러니까 너무 자주 말고 하루에 한 번만, 하루에 한 번씩만 유튜브 하나 보내시거나 아니면 제품 설명 하나 보내시거나 사장님이 생각하는 애터미 비전들 있잖아요.
음.
우리 그때 비전들 사람들 쫙 나눴잖아요. 몇십 가지 쫙 있잖아요. 그 중에 한두 문구만, 문구. 그러니까 온라인 쇼핑몰이에요.
음.
온라인 쇼핑몰 사장이 되는 거예요. 연금성 소득 되는 거예요. 3대까지 상속도 돼요. 이거 그러니까 짧은 짧은 문구를 계속 이거는 매일매일 애터미라는 거를 자주 듣게 하는 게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애터미라는 로고 같은 것도 자주 보여주고, 이 애터미 우리가 못생긴 남편이라도 <laughs> 제 남편이 못생겼다는 뜻은 아니고요. <laughs> 못생긴 남편이라도 이게 살다 보면은 잘생겨 보이거든요. 그게 왜냐하면 익숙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애터미가 생소하게 말고 좀 익숙하게 만들어주면은 그분의 마음이 일찍 열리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아침에 저는 이제 아침에 밥 먹거나 이러면서 우리 미팅하기 전에 아침에 키르키스탄, 중국 하나씩 이렇게 그런 문자 보내는 작업을 아침에 해요. 일어나서 그 영양제 먼저 먹고 뭐 헤모힘이랑 이런 거 다 챙겨 먹고 그 다음에 앉아가지고 쫙 돌려요. 그런 거를. 그래서 사장님도 그 이제 위챗으로 그런 거 계속 보내주세요. 보내주고 조금 지나서 이런 데 초대하고 싶으면은 아, 오늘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초대하고 뭐 안 와도 어쩔 수 없고 계속 그냥 초대만 해보는 거예요. 우리 이거 그 줌 미팅 그거 정보 날려주면서 계속 초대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번씩 뭐 그냥 의미 없이 계속 초대 그것만 날려주면은 특별하게 생각 안 하거든요. 그래서 뭐 한두 달에 한 번은 전화 통화를 해가지고 조금 친하게 하면은 또 한 번씩 초대를 전화 통화하면서 잘 지냈냐, 애터미 거 써봤냐, 뭐 필요한 거 없냐, 한번 써봐라 그런 말씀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월요일 날 제품데이가 있는데 그거 한번 들어왔으면 좋겠다, 한번 줌으로 연결해볼래 하고 줌 연습하는 것도 괜찮고, 네, 그렇게 해서 꾸준히 하시면은 언젠간 들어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약간씩 약간씩 방법도 바꿔보시는 게 좋아요.
네.
그분만 타겟하는 게 아니라 혹시 주변에 애터미 쓸만한 사람 없냐, 소개 좀 해줘라. 그리고 그런 식으로 주변에 이제 소개에 대한 거 그런 것도 계속 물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늦게까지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오늘 밤, 네, 잘 안녕히 주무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좋은 꿈 꾸세요. 좋은 꿈 꾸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
네.